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오청원 사활집 수석불로 풀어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두 문제. 상변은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, 하변은 흑이 먼저 두어서 패로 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두 문제 합쳐서 1분 생각해 보고요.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자, 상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변은 일단 여기를 단수치고 이제 빠지는 수가 일단 처음에 떠오르는 수겠죠. 자, 백은 여기를 둘 수밖에 없고요. 여기 단수를 칩니다. 자, 이을 수밖에 없겠죠. 자, 여기서가 이제 중요한데요. 여기서 이렇게 굳자 가는 게 보통 일반적인 맥점이죠. 자, 여기서 백이 뭐 이렇게 둔다면요. 이때는 이렇게 끼우는 순간에 자충이 돼서 이 백이 두지를 못하죠. 그렇기 때문에 붙이는 수는 아예 안 되겠고요. 자, 단수 치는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. 단수를 쳤을 때 여기선 이렇게 그냥 빠져나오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. 요거는 때려봤자 대때리면 그만이고요. 이 백도를 차단할 방법이 없죠. 흑도를. 백이 잡혔죠. 자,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것은 여기서 한 칸 뛰는 수는요. 여기서 요걸 하나 교환을 해두고 먹여치게 되면은 딸 때 단수를 쳐서 이 패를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입구 버티는 수도 계속 이런 식으로 둬서 이쪽 집을 확보를 해서 두게 되면은 결국 패를 할 수밖에 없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에서 한 칸 뛰는 것은 그럴싸해 보지만 좀 어긋난 맥점이고 빠지는 수가 맥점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백이 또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둔다면요. 이렇게 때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을 텐데요. 자, 이때 흑은 이렇게 두게 되면요. 차단을 할 때 뒤에서 꾹꾹 틀러 막으면 양자충으로 못 들어오죠. 이렇게 해서 백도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이렇게 붙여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를 먼저 먹여치는 수는 따면서 자충 모양이 됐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고, 여기 치는 것은 양단수가 되니까 안 되겠죠. 그렇다면 여기를 먼저 단수를 치고 둬야 되는데요. 이때 가만히 여기 이어버리면 그만입니다. 차단이 안 되죠.
자충이라 들어가지도 못하고요. 따면 대때리면 되고 여기를 단수 치면은 뭐 이어도 그만이죠. 더 이상 후속수단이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치고 빠진 후에 이렇게 입구자 가는 수가 좋은 수고요. 백이 이렇게 둘 때 이렇게 그냥 빠지는 수로 잡을 수 있었고요. 한 칸 뛰는 수는 요 교환 후에 먹여치고 단수를 치게 되면 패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것만 좀 주의해 주면 되겠네요. 이 장면에서 빠지는 수. 자, 그때 밑에 문제 보겠습니다. 밑에 문제는요. 자, 이렇게 두는 것은 이게 선수니까 잡히고요. 이거는 당연히 단수 쳐서 끝이죠. 이렇게 두더라도 이렇게 두 점이 잡히니까 안 됩니다. 자, 이것은 모양상 여기를 찝을 수밖에 없는 형태고요. 백의 응수가 두 가지 정도 있겠는데, 자, 이렇게 둔다면은 흑은 이쪽으로 쳐도 되고 이쪽으로 쳐도 똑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쳤을 때 백이 여기를 잇는 수는 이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살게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할 때 딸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이렇게 단수를 치는데요. 자, 이 수순은 여기서 먼저 이렇게 두고 딸 때 이렇게 두는 거랑 똑같은 수순이죠. 그래서 3번, 5번은 바뀌어도 지장이 없고, 자, 이렇게 젖혀서 이쪽을 파워해야 되는데 여기를 따내게 되면은 만약에 이어준다면 여기를 막아서 딸 때 따내면 되니까 사람 모양이 나오죠. 자, 그래서 결국 이 상태에서 따내는 순간 패로 결말이 됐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두 번째 백이 여기서 이렇게 안 받고요. 그냥 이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? 자, 이걸 막는 수는 단수를 치고 나올 때 이렇게 두 점으로 키우는 수가 있죠. 이렇게 되면 집이 나질 않습니다. 자, 이것은 흑이 잡혔죠. 그래서 이었을 때는 어떻게 둬야 되느냐. 여기서는 이것도 안 되겠죠. 파고돼서 잡힙니다. 자, 여기서는 이었을 때 가만히 빠지는 게 정수입니다. 자, 단수를 칠 수밖에 없고요. 이때 이렇게 받아서 역시 요 밑에서 이제 패가 나는 모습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것은 이제 백이 먼저 때리는 패가 됐고, 아까 그 모양은 자, 흑이 먼저 때리는 패가 됐죠. 그렇다면 백도 정수는 이렇게 찝었을 때 이어서 여기를 두고 이렇게 둘 때 이렇게 패를 버티면 이제 백이 먼저 때리는 패가 되니까 백은 뭐 이 모양을 택하는 게 피차간의 최선으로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두 문제 정리해 봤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계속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